오늘 할머니 할아버지 만나고 응? 그렇 어제부터 계속 제가 사인을 사회들을... 기이좀씩고 있어 예쁘시네요 아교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 우리입니다 카이도있어요지나같고 가이드가 거기 있더라. 가이드가 1번이 제일 에있겠 어. 어떡호 됐어? 우리 이렇 우리 줄을 거아야 우리 줄을. 우메리 그건 뭔가요? 분위기리. 초밥 주먹밥 갑자기 주먹밥을 왜 만드신 건가요? 어휘내리니까 아이들가 배고픈지 그 정도? 지금 몇시지? 지금이 11시 저희가 이제 4시 비행기이기 때문에 어, 한 2시까지 도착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응, 응. 1시에는 출발을 해야지 여기서 이제 2시까지 갈수 있으니까 딱 점심시간이여가지고 이제 아미 오늘 옷이 뭔가 굉장히 예쁜데? 내 스타일이야 그래? 응 자기 스타일이야? 응 예뻐 예뻐 마음에 들어 소나카모, 도 빼꼬리 드는거 가, 가, 여워 가, 가, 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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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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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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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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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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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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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p 마 t the t a r 좋았어. 역시 어제부터 계속 제가 r e 를 했더니 h m Joasso. If she was able to take a header, hit on you. Kyo, you do, she's also. What? Because she party. 배고픔을 견디지 못하고 자, 이제 슬슬 가볼까요? 오, 아멜리 메가네모, 가이 아, 레바난니스가고 오서 다니고 오서 고미다 오서 오서 다니고 가서도니서 다니고 오요 다니고 오서 다귀고귀서귀니고 오서 다니고 오서 다니고 오서 다니도 오서 다니고 오서 요니요 오서 다까고 오서 다니고 서 다니고 오서 니서요니서 우리 이거 우리 짐은 요거 하나뿐인가요, 아미리? 근데이 안에 들어있는 게 거의 90% 아미린 거 아닌가요? 6 0 <laughs> 아기들이 거있어 그러니까 60% 아미리 거. 참고로 제 거는 한3% 정도 됩니다. 저는 이제 저희 집에 가는 거니까 제 고향 집에 가는 거니까 뭐 거기 있는 거 대부분 그냥 쓰면 되고 그냥 진짜 티셔츠 몇 개랑 바지 몇 개만 딱 들고 갑니다 저는. 공항으로 출발. 오! 아미 린도 네, 출발! 예쁘시네요 아, 오늘 렛고코멘네응 그래 예쁘니까 이제 뭐 보안도 다 왔고 비행기만 타면 됩니라 비행기만 타면 어. 응. 근데 오늘은 같이 가는 사람들이 많네 항상 이승합차 우리만 탑는데꽤 이뻐요 한꺼번에 있도 가슴이 부서 역시 그 지금 일본 여름휴가 시즌이라서 사람들이 좀 많습니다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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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것도 맡기나요? 아미리? 아, 맡기지 않아도 괜찮아요 아, 근데 쥐를 던져서 속에怪신물이 나요. 다는 점검은 할거요 이것도 검사하나? 아, 그거는 통과하아요 아, 맞네 맞네 자기 가방 들고 다니는거 기억해 안에 뭐 들어있어? 에... 장감 장난감? 장난감밖에 없어요 こいつらなんか自分の人形1個ずつ持って歩いてるのかわいすぎるじゃない。 でもなんか免税店でなんか買買わなななくくくててていい、うん、ていい何をなんか買ってく、お土産いや違う、そうじゃなくてあ欲しいものないです <laughs> で欲しいものがあったことい違うん。<laughs> <laughs> あと35分ぐらいのことなんですけど何するんですか今から。

そそのいな、うんにゃゃゃめめめっっちゃ大きくなったね今何ヶ月ででですすかううかかいいそううじおおととはございまあこれ食べてこれ2個,目2個目なんですよここ。なんかパニー パニーニ、ベックス、ベックスコーヒーに売ってるパニーニを、ずっと食べてて。食べる。いいわけが一緒になることなんてあるんだよね。そう、日程も同じだし、いつ帰ってくるんですか、ね。こちら27十七一緒ですよ。帰りも一緒ですよ。飛行機。同じ飛行機。帰る、帰る、こっちから。一番帰りも一番安いですよね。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なんか急にみんなお菓子食べやんねと。そう、みんなね、もう自分の袋持ってて。 絡みたい絡みたい,みたいけどちょっとなかか韓国で予定あこん,、えっと、んにいいすっなからうちらウにしかいないですああっっも一緒ね食食食べたいって言って食べべたてててく結局がれ子供るるうは。ど 제가 아들 갖고 싶긴 한데. 형도 아들. 셋째 우리도 지금 셋째 가는 게. 우리는 이제 좀 편해져서 조금만 더 즐기다가 생각해보든요 민차대 성나다 진짜. 째 진짜. 근국간에있다라 난니 시마까 아, 저또 일산. 때. 뭐 부산도 가고 대구도 가고 보통 어디 가? 기츠카 카페. そうです. 아, 이 기츠카 카페 ないですか?お勧め? 몰라. 우리도. 아마 보고 나왔던 곳은 부산이야 부산이요? 아니야. 우리 집 근처.

어 나오셔도 괜찮아이 유튜브에 나오는 거예요? 아, 네 예. 어? <laughs> 나옵니다 너무 좋네 아, 아, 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별로 어디서 나가가지고 구독자를 아, 만날 일이 잘 없으니까 아 근데 일본에서도 많이 알아보시지 않아요? 네 아, 예, 전혀, 전혀. 아그요 거의 거의 못알아봐아요 아마 지금 한 다섯 손가락 안에 들 진짜요? 네. 이제 여자친구 생겼으니까 이제 유튜브 하시면 돼요 아 그거요? <laughs> 야 <웃음> 그게 될는지 모르겠네 부끄러움이 많아서 제가 그런 거 제가 못할것 같습니다 드디어 <laughs> 기착립니다 형님 저희 아들내미 훔쳐가면 어떡하십니까? 아 근데 이거 훔쳐가서 개안나요? <laughs> 피부가 너무 좋다 아기니까 애기니까, 애기니까. 네. 아나 하고싶어 남자들만 이렇게 따로 앉고 음. 음. 아 옆에 앉고싶은데 네. 손바람 있어야되니까 나도 내가 멋있게 걔하고싶어 남자들만 이렇게 딱